시작하면서 선복식 경기 출발. 지켜보면서 김예닮 선수. 김예닮 적극적인 공세. 삼 툭 밀어줍니다. 파주시청 공세.
선수들은 코스가 조금 더 깊습니다.
예. 자, 서비스 포인트 대전 지켜냅니다. 아, 지금은
굉장히 두 개를 다 가지고 있는 복식조입니다.
예. 이유진.
많은 선수예요. 때문에 안 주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한 점 차. 포핸드 탑스핀. 어, 살려냈습니다.
어, 그렇죠. 방-, 다른 시스템으로 하네?
이유진 반격. 김예닮 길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맞춰보는 재미가 굉장히 솔솔하거든요.
그렇죠. 예. 이유진 찍어냅니다. 김예담이 한번 흔들어 놓 대화를 마쳤습니다. 이유진 서비스. 포핸드 탑스핀 윤아린.
어, 좋아요. <laughs> 네.
어, 대전의 리드입니다. 백핸드.
자, 서비스 코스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리시브 안에서 벌써 공격이 들어가 줘야 되거든요.
예. 포핸드 탑스핀 길게 뻗어나가.
쓸 수가 있습니다.
음. 자, 다양한 조합을 또 일구어가면서 예, 득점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대응을 해야겠고요.
높낮이가 없이 내 파트너가 볼을 치고 있을 때도 낮은 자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세븐올입니다. 윤아린 낮게 깔려. 이유진
아, 좋고요. 하나씩 받아주고 있고요. 그렇 네.
들어있다고도 하잖아요. 예. 팔 대 구. 김예닮 선 백핸드 찍어 놓습니다.
아, 좋아요.
양팀 고심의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 결정 졌습니다. 권아현 서비스 중앙으로 갑니다. Ten all.
이유진! 아, 이번에도 마... 십일 대 십. 윤아린 서비스. 권아현 뛰어넣습니다. 김예닮 중앙으로 이유진 다시 쏩니다.
하고 나면 또 잡습니다.
그렇습니다. 물론 이걸 또 신경 쓰면 안 되겠어요. 예, 잊어버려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게임 시작합니다. 오, 재치있게.
길게, 길게 빠지는 볼보다 멈추는 볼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예, 김예닮. 이유진 서비스. 김예닮 꺾어 놓습니다. 자, 다시 포핸드 전환. 권아현.
지금 조합이 달라졌잖아요. 네, 지금 그 드라이브 넘어오는 것에 지금 많이 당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음.
저 볼이에요.
다가섭니다. 김예닮.
그렇죠. 네, 지금 같은
오. 자, 그리고 한 점 차.
요거 치고 됐을 때 요게 중요합니다.
이 찬스가 옵니다. 김예닮. 특전 구상을 마쳤습니다. 권아현 서비스 길게 갑니다. 포인트. 아, 기습적인 돌변. 서비스 포인트 연거푸 가져갑니다. 권아현 선수. 서비스 이유진. 긴 서비스 응수합니다.
아, 바로.
예.
네, 바로.
이번 서비스는 짧게 갑니다. 아, 또 기대가 되는데요. 오, 권아현 선수 전거 서비스.
야, 좋아요.
김예닮 선수의 리시브가 예.
어, 회전을 주는 서비스였는데요.
다시 한번 그 위치, 그 장면, 그 코스.
자신감이 생긴 거예요.
예. 매치 포인트, 더블 스코어, 그리고 순식간에 경기 종료. 자, 십일 대 오였습니다. 지금 대전 입장에서는 확실한 제압을 한 거예요.
네.
김예담과 이유진 선수도 확실히 조합을 좀 잘 해줬습니다만 이번 삼복식 경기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